샬롬, 1월 6일 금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 어디서 오며 다툼이 어디서 옵니까? 여러분의 지체 속에 있는 싸우는 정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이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고 시기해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다투고 싸우지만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이 정욕에 쓰려고 잘못된 동기로 구하기 때문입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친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원수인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과 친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고 한 성령 말씀을 헛된 것으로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러면 마귀가 여러분을 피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슬퍼하고 탄식하며 통곡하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을 탄식으로, 기쁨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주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자, 공동체의 갈등, 또 성도가 개인적으로 이 땅에 살면서 신앙인으로서의 이런 갈등, 분쟁은 사탄과의 싸움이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원인을 욕심, 정욕이라고도 표현하고 무욕이라도 표현합니다. 어쨌든 욕심에서 시작된 잘못된 생각과 마음에서 옵니다. 여기서 그 정욕, 욕심이라고 쓰였던 헬라어는 <clears throat> 육신을 기쁘게 하는 것, 육체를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육신을 기쁘게 하는 것, 육체를 기쁘게 하는 것, 운동, 좋은 음식을 먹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된 겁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것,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차를 몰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상황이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바르지 못한 방식으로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 또 너무 과하게 그런 것들을 원하다 보니까 다른 것들을 해야만 하는 것들을 놓치고 살거나 다른 사람들을 또 그런 것이 어떤 사람을 평가하는 판단의 기준이 되고 <clears throat> 교회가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기뻐하지 않는다를 평가하는 잘못된 기준을 제공할 때 그것이 바로 교회와 성도, 공동체 간의 분쟁과 갈등을 일으킨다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동기로 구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세상과 친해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거짓으로 그런 것들을 구하기 때문에 진짜 성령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을 때 내가 거짓말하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자꾸 멀리하고 당연히 거짓이 성공의 또 축복의 기준이 되는 세상 입장에서는 당연히 거짓말하고 잘못된 방식으로 나아가는 교회와 성도를 잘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니까 근묵자흑이라고 어느 쪽에 있으면 묻게 돼 있어요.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리도 그냥 간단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많이 보고 찬송 듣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그러면요, 말투부터 바뀌어요. 물론 그런 말투를 막 일부러 쓰고 언행일치가 안 되는 사람들은 좀 속된 표현으로 꼴불견이지만 그게 아니라 언행일치를 하는 사람들 보면 말투가 묘하게 다릅니다. 행동이 당연히 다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함부로 평가하지 않고 존중하고 또 실제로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말은 거칠게 하지만 여긴 따뜻해가지고 행동은 막 하나님 앞에 뭐 기쁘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할 만큼 하는 사람들 있죠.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드물죠. 드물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티가 나잖아요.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말한 대로 생각하고 말한 대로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욕심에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치되게 살다 보면 내가 아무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교회라고 하더라도 말만 교회고 신분만 하나님의 백성이지 삶의 스타일은 하나님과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음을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갈등과 분쟁을 해소할 수 있을까? 야고보는 그것을 겸손한 마음, 여기서 겸손하다라는 거는 저는 잘 못해요, 뭐 저는 부족합니다, 이게 아니라 내가 무조건 맞다, 나만 옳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싸움이 나면 갈등이 생기면 내가 맞고 너가 틀리다.
나만 맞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싸움이 나잖아요. 나도 맞을 수 있고 근데 너도 맞을 수 있지. 나도 틀릴 수 있고 너도 틀릴 수 있잖아. 이거는 사실 대화죠. 대화고 싸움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분쟁이라는 거는 나만 맞다, 이런 잘못된 오만에서 나오는 잘못된 판단, 그 오만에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다. 이게 지금 야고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나만 맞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버려야 하고, 그걸 버려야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 우리가 틀리다는 것을 인정을 하는 자세가, 나는 항상 틀릴 수 있는 존재다라고 인정을 해야 항상 옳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바로 그럴 때 그것이 바로 사탄에 대적하는 것이다. 야고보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에 대적하는 것이 사탄아 물러가라, 빠샤 빠샤 이게 사탄을 대적하는 게 아니고, 사탄을 대적하는 거는 내 연약한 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틀릴 수 있는 존재, 내 선택과 판단과 나의 믿음과 나의 생각이 언제나 틀릴 수 있다. 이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거죠. 이게 사탄에 대적한다. 여기서 대적한다라는 것은 싸운다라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겠죠. 하나님의 방향으로 가니까 사탄하고는 멀어지겠죠. 자, 당연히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갈등을 해소하는 것, 신앙의 갈등을 해소하는 거는 나만 맞다, 내 선택과 판단이 무조건 옳다라는 오만을 버리는 것이고, 그것은 내가 약하고 나는 틀릴 부족한 존재, 나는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신뢰하기 때문에 당연히 사탄과 거리가 멀어지겠죠. 이것이 사탄과 대적하는 것이고, 사탄과 거리가 멀어진다는 얘기는 당연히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가까움, 내 연약함을 인정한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너 부족하구나, 너 좀 저리 가라, 너 완벽해진다면 와라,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세상은 조건이 갖춘 사람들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는 이걸 qualified라고 그러는데, 조건이 충족된, 질적으로 충족된 사람들이 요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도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되고, 회사도 지원하려면 일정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족하다고 그래서 우리를 나쁘게 평가하거나 더 낮게 평가하지 않으세요. 그냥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왜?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되니까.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자녀가 부족하면 채워주길 바라잖아요. 아니, 능력이 안 돼서 그렇지. 사실 능력만 되면 자녀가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거는 채워주고 싶죠. 그렇지 않나요? 정상적인 부모님이라면 그렇죠. 물론 아무것도 안 하고 엄마 아빠가 알아서 해줘 이러면 자녀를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지 않죠. 하나님도 그렇게 하진 않으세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이 땅에서 열심히 하나님 백성답게 살려고 발버둥 칠 때 부족한 부분은 당연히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부족한 거를 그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은 하나님께 당당히 구하라. 그게 자녀의 특권이다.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면 자꾸 세상에 나가서 세상 방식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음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욕심으로 살다가 하나님과 관계도 멀어지고 세상과는 오히려 관계가 더 가까워져서 교회답지 못한 교회, 성도답지 못한 성도로 살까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2023년도 앞으로 올해 이후로, 오늘 이후로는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로 살기 위해서 나만 맞다, 또 욕심으로 살아가는 오만과 교만한 모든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 따라서 나가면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주님 앞에 솔직히 드러내고 성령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 당연히 세상의 방식과 사탄과 거리가 멀어지고 완전히 관계가 끊기기를 너무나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 샬롬.